I don't wanna fall in love. I just wanna have some fun, yeah. I don't wanna fall in love. I just wanna have some fun. I don't wanna fall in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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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 in love. I don't wanna fall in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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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I don't wanna fall in
오늘 보실 차량은 출고한 지 오 년 만에 감가만 일억이 진행이 된 벤츠 S클래스 삼오공 롱바디 포매틱 차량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던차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플래그십 중에 플래그십 벤츠 S클래스를 준비했는데요. 플래그십이라고 하면은 그 해당 브랜드, 자동차 브랜드가 넣을 수 있는 모든 자동차 기술을 집약해서 만든 한 차를 만들었다고 하면 그게 바로 그 브랜드의 플래그십 모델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벤츠 S클래스 차량 함께 보실게요. 지금 차량의 전면부를 보시면 전면에 아주 큼직한 그릴이 들어가 있고 앞에 라이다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다라는 거를 예, 보여주고 있고요. 위에 올라온 크게 위치한 요 삼각별 또한 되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좀 아날로그적인 요소나 클래식한 요소들이 이 차가 더 멋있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라이트를 보시면 라이트도 아주 곱게 뻗어 있어서 아주 밝고 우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람들이 아우디가 조명회사다라고 할 만큼 요 램프를 되게 잘 만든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 벤츠도 못지않다, 못지않게 되게 우아하게 잘 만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라이트도 상당히 잘 빠져 있고요. 해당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어, 지금 외판에서도 단차나 그런 부분이 유격이나 이격이 따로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 앞범퍼도 뭐 따로 특이사항은 없어 보이고 센서까지 잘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측면으로 가서 측면 도와드릴게요. 네, 차량의 측면으로 왔습니다. 지금 해당 차량 타이어 소모품의 관리 상태도 지금 매우 좋습니다. 트레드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벤츠의 이 마차 휠도 어, 되게 어, 휠 까짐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어, 뭐 휀다나 어, 도장에 따로 데미지도 없어 보이고 되게 전반적으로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하면은 좀 모든 게 우아하길 바라는데 이 차량 우아하게 소프트 클로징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을 때도 별도의 힘을 들이지 않고도 문이 아주 잘 닫히는 이런 고급스러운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요. 어, 해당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외에 별도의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뒷타이어의 tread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고요. 뭐 즉시 교체를 해야 될 시기다, 이렇, 이렇다 라고 제가 말씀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어, 차량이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서 후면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해당 차량은 삼오공 디 디젤 차량입니다. S클래스는 보통 가솔린을 많이 타시는데요. 디젤이라서 너무 시끄럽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면 S클래스의 디젤 엔진은요, 음, 가솔린처럼 정말 잔잔한 그런 엔진입니다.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가솔린과 사실 큰 구분이 가지 않을 정도로 되게 조용하고 실내로 들어오는 진동의 유입이나 어, 다른 차음들도 되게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해당 차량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 차량입니다. 포매틱 차량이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전동 트렁크가 채택이 되어 있고요. 요 뒤에 보시면 플래그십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잘 뽑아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잘 넓고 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이런 차량의 사용 설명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면 어, 차량을 되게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애초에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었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도 약 일억 정도 빠져가지고 되게 괜찮은 선택지가 되실 것 같아요. 어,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플래그십 세단 하면 실내가 얼마나 우아한지가 제일 중요한데요. 제가 바로, 바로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네, 차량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요, 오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오천육백구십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는데 이 차량의 적정 시세는 저는 육천만 원이라고 봅니다. 지금 한 십이만에서 십삼만 킬로미터를 탄 게 지금 한 육천삼백에서 육천육백까지 지금 시세 형성을 하고 있고요. 지금 해당 차량 십칠만 구천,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 차량의 시세는 저희가 준비한 거는 좀 많이 저렴한, 많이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일단 벤츠 요 특유의 되게 고급스러운 핸들이 들어가 있는데 정말 심플하지만 재질도 마감도 정말 고급스럽고요. 핸즈프리와 내비게이션 트립 리모컨까지 전부 다 핸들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줄 수, 보여, 저, 보여지고 있고요. 안 뒤에 paddle shift, 그 다음에 column식 기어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벤츠, 벤츠 하면 ambient인 것 같아요. ambient를 별도로 튜닝하지 않아도 이 ambient가 들어가 있어서 벤츠 특유의 이 너무나도 우아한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통풍 시트까지 양쪽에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처음에 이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이 통합으로 된 요 디스플레이가 독일에서 먼저 시작이 됐죠. 우리나라에서 먼저 하기 전에 이렇게 통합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하면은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모든 고급스러운 요소나 모든 각종 신기술, 첨단 기술이 전부 다 들어가면 그게 바로 플래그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위에 보시면 어, 스티치도 아주 깔끔하게 되게 고급스러운 마감재를 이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 송풍구도 어, 벤츠 아이덴티티인 요 동그라미 송풍구를 이용해서 되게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 또 플래그십인 건 뭐냐? 여기에 시계가 들어갑니다. 벤츠 시계가 들어가고 하단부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각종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S클래스를 타시는 분들은 보통 이십 대 분들은 잘 없으시죠. 삼십 대 분들도 별로 없으실 거고요. 보통 사십 대 이상 분들이 좀 많이 타실 텐데, 그런 분들을 배려해서인지 요즘 차량은 전부 다 오디오 아니면은 블루투스 기능만 지원을 하는 차량에 이 차량은 씨디 플레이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씨디 플레이어 이용하시기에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 또 아래쪽에 컵홀더 공간까지 있어서 컵홀더가 상당히 깊게 있기 때문에 어떤 텀블러나 어떤 컵을 놓으셔도 상당히 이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각종 깜빡이랑 뭐 차량의 서스펜션이나 주행 모드를 변경하는 요 버튼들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Armrest 부분을 보시면요, 이렇게 여실 수도 있고요. 또 이쪽으로도 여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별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충전 포트, 차지 포트도 두 개나 들어가 있어서 충전하는데 포트가 부족하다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해당 차량 저희가 준비한 키로수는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십칠 년식에 십칠만 킬로미터. 얼마나 연료 효율이 좋고 차량이 연비가 좋았으면 이렇게 많이 타셨을까 잘 모르겠는데, 어, 지금 이 차량 어, 시트의 가죽 상태도 키로수 대비 너무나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 열로 가서 이 열 리뷰 드릴게요. 네, 차량의 이 열로 왔습니다. 이 열에 일단 가장 두드러지는 점은 요 후석 모니터. 후석 모니터가 양쪽에 다 있어서 어, 티비를 시청할 수 있는 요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에도 전부 어, 롱바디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허벅지, 엉덩이 부분의 시트까지 별도로 조절하고 등받이까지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열의 공조 시스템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어, 이 열도 충분하게 시원한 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래그십 세단들은 이 열의 armrest가 상당히 크고요. 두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후, 후면 쪽에 보시면 이렇게 음료 꽂이가 들어가 있어서 음료를 넣을 수도 있고요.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별도의 짐을 넣으셔도 되고, 이 열 후석 모니터에 리모컨까지 잘 저희가 보관하고 있으니까 어, 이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유브이 정도의 실내 거주성을 보유하고 있어요. 지금 헤드룸이나 레그룸의 넓이도 상당히 되게 넓고요. 이 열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기 때문에 이 차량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 세계 정상들이 벤츠 S클래스를 의전 차량으로 이용하는지 좀 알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바로 파-, 차량의 밖으로 나가서 제가 차량의 상세 제원 설명드릴게요. 가시죠. 네, 차량은 잘 보셨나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출고된 지 오 년 만에 일억, 일 년에 이천만 원씩 감가가 된 이 차량, 더 이상 감가될 것도 없습니다. 이 차량 꼭 저희 구독자분들이 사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해당 차량의 제원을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벤츠 S클래스 삼오공 롱바디 디젤 포매틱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칠 년 공이월식이고요. 키로수는 현재 십칠만 구천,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용 연료는 디젤이고요. 어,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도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어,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오천육백구십만 원. 오천육백구십만 원에 저희가 해당 차량을 준비했고요. 후석 모니터 포함 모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런 가성비 좋은 S클래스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타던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